안녕하세요. 끝까지 보면 도움이 되는 마줌마TV입니다. 오늘은 올해 운전면허 가진 분, 그리고 곧 취득할 모든 분들이 이건 모르면 순식간에 과태료, 심하면 면허 취소까지 될 수 있는 내용에 대해서 소개드리려 합니다. 핵심만 짧게 전달드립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오늘도 끝까지 봐주세요. 경찰청과 도로교통공단에 따르면 올해 우리나라 국민 10명 중 1명꼴이 해당된다는 중요한 소식이 있습니다. 작년보다 100만 명이 더 많은 올해 무려 489만 명이 해당됩니다. 지금은 20분이면 끝나지만 연말엔 작년 기준 4시간 이상 걸려서 큰 불편함을 겪었다고 하니 해당 내용에 대해 꼭 미리 알아두세요. 바로 안 하면 과태료 20만 원에 1년 이상 미이행 시 면허 취소까지 받는 운전면허 갱신입니다. 틱톡의 마줌마 사칭 계정을 조심하세요. 가짜 계정이 매일 영상을 불법 도용하고 있습니다. 마줌마 이름으로 운영되는 TMI TV 0 이 계정은 가짜입니다. 면허증이 없으면 금융서비스, 일상생활에도 큰 불편함이 많으니 운전면허 시험장 방문이 어렵다면 도로교통공단 페이지에서 온라인 갱신 꼭 참고하세요. 면허 취소가 되면 운전만 못하는 게 아니라 금융서비스, 일상에도 제약이 엄청나니 꼭 갱신하시고 연말에 많은 사람들이 몰린다고 하니 미리 꼭 해두세요. 다음 소식입니다. 올해 10월부터 일종 보통도 수동 자동 선택이 가능했습니다. 이는 29년 만에 대대적 제도 개편을 통해 2종 보통 면허를 1종 자동 면허로 발급받을 수 있게 된 것인데요. 수동 시험 부담 없이 오토차 운전만 원하는 분들은 1종 자동 면허 취득이 가능해진 것인데요. 하지만 올해부터 달라진 것이 있습니다. 2종 7년 무사고라도 올해부터는 실제 운전 경력을 증명 못하면 1종 승급이 불가합니다. 장롱면허가 아닌 실제 운전을 하는 사람들에 한해서 가능합니다. 이제는 운전 경력 증명, 보험, 차량 등록증 등 실제로 있어야 1종 전원 갱신이 가능합니다. 예전처럼 장롱면허만 갖고 있으면 더 이상 자동 승급이 불가합니다. 혹시 2종에서 1종으로 바꾸려는 분들은 실제 자동차를 몰았던 경력, 보험 내역, 차량 등록증 등 실운전 경력을 미리 준비하시고 갱신 신청할 때 같이 제출해야 할 수도 있다는 사실에 대해서 미리 잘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특히 운전면허 갱신의 경우 온라인 신청이 어려워서 운전면허 시험장을 방문하셔야 하는 어르신분들은 큰 불편함을 겪으실 수 있으니 이르면 8월 혹은 9월부터라도 꼭 미리 신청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